그럼 지금부터 오늘 살펴볼 새로운 앱 스택을 알아보겠습니다. 스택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한번 보셨습니다. 지난번에 로보이드 앱을 설치할 때 여러분들께 스택이라는 앱 까는 것도 같이 보여드렸어요. 스택 앱은 로보이드 앱 안에 들어있답니다. 자, 로보이드 앱을 눌러보겠습니다. 로보이드 앱과 햄스터를 연결해야 되는데요. 그 연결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세요? 블루투스로 했습니다. 블루투스 모드가 켜져 있는지 살펴보고, 잘 켜져 있네요. 여기. 이제 스택 앱에서 어떻게 햄스터를 쓰는가? 일단 지금 로보이드 앱을 여셨잖아요. 이 로보이드 앱과 햄스터를 연결하면 됩니다. 연결해 볼게요. 자, 블루투스가 켜져 있는 거 확인했고 로봇 얼굴을 누르고 하드웨어 추가를 누르는 건 똑같습니다. 지난 시간과 같아. 하드웨어 찾기. 하드웨어가 쭉 나올 텐데 자기가 쓰는 햄스터 번호에 맞게 내 햄스터 6번이다. 여기 햄스터가 쭉 나올 건데 친구 햄스터 고르지 말고 내 거를 잘 선택해 주세요. 연결됐습니다. 연결된 거 어떻게 한다고? 눈을 보면 알아요. 이 녀석 좋은 눈을 하고 있군. 자, 연결이 됐는데요. 그러면 이제 스택을 써봅시다. 햄스터 로봇이 연결됐습니다. 그 다음 어디로 가는가? 와플 메뉴로 가주세요. 쌤, 와플 메뉴가 어떤 거예요? 햄스터 얼굴 옆에 있는 빵빵빵빵 표시 누르면요. 로보이드 앱에 들어있는 추가 앱이 보입니다. 제가 지금은 스택만 추가해놨는데요. 나중에 재밌는 앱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단 오늘은 스택 누르면 어떻게 되는가 화면을 좀 돌려주셔야 돼요. 스택이 나왔고요. 네, 뭔가 프로그램들이 보입니다. 뭐 비슷하다? 응, 엔트리 비슷한 프로그램입니다. 햄스터를 가지고 코딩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앱이 이 스택이에요. 시작, 흐름, 소리, 관찰, 연산, 자료, 함수 쭉 넘어가서요. 햄스터 S라는 메뉴를 쓰시면 됩니다. 시험 삼아서 몇 개만 연결해 볼게요. 우리 햄스터가 그냥 햄스터가 아니고 새로 나온 버전 햄스터 S라서 햄스터 S 블록을 써주시면 되고요. 자, 쌤이 시험 삼아서 뭐 해볼까요? 자, 제가 딱히 결정장애는 아닌데 있는 거 다 해볼게요. 말판 앞으로. 야, 말 들어! 어씨, 끌고 오면 되는데요. 끌고 오면 되는 거 맞거든요. 사람 말을 안 듣네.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잠시만요. 옆쪽 햄스터 S 로봇을 옮겨가는데요. 좀 꾹 누르고 옮기셔야 옮겨집니다.
우리는 뭘 해볼 것인가? 앞으로 이동, 앞뒤가 똑같은 로봇 햄스터 앞뒤가 똑같죠. 앞뒤로 이동을 시켜봅시다. 꾹 눌러야지 따라오네요. 그 다음, 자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을 시켜보겠습니다. 왼쪽, 그리고 오른쪽. 자, 이렇게 하면 제가 클릭했을 때, 프로그램을 실행을 눌렀을 때 햄스터가 어떻게 가는지 지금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. 자, 햄스터 너로 정했다. 가라 햄스터. 뚜룬 앞으로 갑니다. 그 다음 뒤로 가야 되겠죠. 그 다음 왼쪽으로, 자기 왼쪽으로, 그 다음 자기 오른쪽으로 뚜둔 끝났습니다. 매우 간단하고요. 여러분들께서 엔트리에서 하셨던 것처럼요. 반복 블록을 넣어서 무한 반복을 시킬 수 있습니다. 잠깐 둠칫두둠칫 시켜볼게요. 어이, 매우 꾹 눌러야 되는군요. 잠시만 빼겠습니다. 계속 반복하기. 꾹 눌러서 끌고 가면 좀 힘을 줘서 눌러야 끌고 가지는데요. 자, 이 상황에서 계속 반복하기를 누르면 시작! 왼쪽, 아, 오른쪽, 왼쪽, 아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햄스터가 무한히 움직이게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.